여러분 안녕하세요. 흥지니티비의 흥진입니다. 아, 요즘 말이 아닙니다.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자, 이 코로나가 언제쯤 사라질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늘 코로나를 한 방에 날려버릴 비장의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카드를 준비한 것은 저번에 제가 젓가락을 이용해서 촛불을 끄는 걸로 보셨을 거예요. 오케이. 어, 근데 이번에는 좀 더 더 힘든 걸 선택했어요. 저번에 텔레비에서 보니까 어떤 분은 막 카드를 막 던져갖고 막 공중에 있는 풍선도 다 터뜨려 버리고 다 과일에다 꽂고 엄청난 내공을 가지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뭐 근데 저는 음, 그런 내공은 없고요. 카드를 한번 던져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한번 오늘 한번 어, 심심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 이게 가능할까? 가능하겠지? 그 사람도 사람인데 사람이니까 성공한 거 아니야? 나도 사람인데 나도 할 수 있겠지. 제가 그래서 오늘 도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카드를 던져서 이 초의 촛불을 끄게 되면은 코로나 한 방에 물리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사라질 겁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 코로나 어, 삼월달 안에 해결될 겁니다. 저에게 기운을 주세요. 제가 코로나 이 카드로 날려버리겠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 차적으로는 풍선을 터뜨려 보고, 두 번째는 공중에 떠있는, 허공에 떠있는 풍선을 카드를 던져서 터뜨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도전은 촛불을 붙이고 신주만을 건드려서 촛불을 끄는 아주 힘든 미션을 도전해 볼까 합니다. 마스크 요즘 끼고 다녀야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 하지만 제가 이 비장의 카드로 코로나 한 방에 날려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코로나 사라져라! 도전! 아이, 도전인데 왜 떨어져? 성공했네요. 예.
자, 여러분, 다음 미션은 공중에 떠있는 풍선을 마시는 겁니다. 어, 이거 어려운 겁니다. 자, 흥진이의 도전 스타트! 오케이. 성공. 오케이. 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요. 저는 엘보가 지금 인대가 손상되어 있는 상태고 어깨 쪽도 좀 무리가 있어서 열 번 이상은 던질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너무 팔이 아파서. 그러면 지금부터 흥진이 도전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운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흥진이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흥진이 도전 스타트! 집중하겠습니다. 오늘은 돈을 안 껐어요. 자, 지금부터 흥진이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쉽다. 야, 아, 가까이 던지기 힘들어. 오! 성공했어요! 와! Unbelievable. 야, 이거 슬로우로 한번 다시 보고 싶네요. 오!
오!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가 성공했습니다. 와, 제가 지금 팔이 아파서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나 고민하고 있었어요. 딱 열 번 안에 성공해야 되는데, 어, 저에게 행운의 숫자는 육인가 봅니다. 여섯 번째 성공했네요. 아, 오늘 이렇게 연습실에 나와서, 혼자 나와서 요즘 흥진이가 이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슬럼프는 아니고 내 자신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어, 인생에 답은 없는 것 같아요. 누구나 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불안함 이런 건 누구나 다 갖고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시작도 못한다면은 음, 패배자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흥진이는 어, 그런 두려움 따위는 나중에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어떤 일에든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성공할 수 있어서. 오늘 점을 쳤어요. 내가 열 번 안에 이 촛불을 끄게 되면은 나는 해낼 수 있다, 할 수 있다, 넌 해낼 수 있어, 흥진아 라고 내 자기 최면을 했어요. 그래서 꼭 해내겠다는 의지가 좀 있었거든요. 결국에는 의지가 있으면 모든 걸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모든 걸 다 포기하지 마시고 의지를 가지시고 무엇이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흥지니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회복해서 다시 만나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그럼 흥지니TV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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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아, 너무 아파.